안녕하세요. 프리미어 21 정기택입니다. 오늘은 아이앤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아이앤이의 효과 1, 2편에서 많이 말씀드렸어요. 예, 즉각적인 진정, 보습, 그 다음에 충분한 영양, dermal penetration이라고 그러죠. 침투가 됩니다. 이런 것들이 어디에 쓰이는지 우리 피부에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여드름 압출 후에 분무하기도 하고 거즈에 충분히 적셔서 마스크 대용으로도 씁니다. 요즘에 또 굉장히 많이 하죠. MTX, 그 다음에 기계, 경락, 림프, 바디 관리 뭐 이런 거 하실 때 다 트리트먼트 후에 아줄렌 쓰기 전에 1차 마스크 아줄렌 쓰기 전에 사용하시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이제 아이앤이 솔루션 효능을 아니까 앰플을 안 쓰시고 앰플 대용으로 이제 아이앤이를 쓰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분들은 이 마스크를 1차 마스크를 안 쓰고 거즈에다가 아이앤이를 충분히 적셔서 냉장고에 뒀다가 1차 마스크로 쓰시는 원장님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 다음에 이 sunburn도 이 경도에 따라 가지고 분무해주기도 하고 거즈에 묻혀가지고 한 10분 동안 놔두기도 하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모기들 굉장히 많죠. 그 다음에 야외 활동할 때 텐트 가지고 놀러 갈 때 벌레 물리고 그러죠. 이럴 때 아이앤이 뿌려주시고요. 칼로 비었을 때, 그 다음에 종이에 비었을 때, 화상, 심재성 한 2도만 되더라도 dermis가 영향을 입어가지고 후끈후끈 거려요. 그 다음에 수포, 물집도 올라오죠. 그래서 충분히 뿌려주시면은 시큰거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경감되고요. 한 보름이나 20일 정도 지나면은 상처 없이 깨끗이 아무는 것들을 우리가 1, 2편에 임상 때 보았을 겁니다. 그 다음에 dehydration, 굉장히 건조 피부들, 운동 후에 땀하고 미네랄들이 굉장히 많이 빠져나갔죠. 이때 뿌려주시고요. 에어컨, 사무실, 그 다음에 어디에요? 집, 그 다음에 특히 차 안에서 에어컨 피부에 굉장히 큰 데미지를 입죠. 그 다음에 면도 후에 토너 쓰지 마시고 아이앤이 발라주세요. 아이앤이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blue light HEV라고 그러죠. 휴대폰, 컴퓨터, TV, 굉장히 많은 데미지 있는 것을 우리가 1, 2편에서 봤을 겁니다. 연예인들, 인플루언서, 직장인들, 특히 어린아이들 휴대폰 많이 봅니다. 오래 보고. 그래서 조기 노화들이 되니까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아이앤이를 충분히 분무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미세먼지. 예.
그 다음에 수험생들 집중력 요할 때, 갱년기 피부 up down 될 때, 그 다음에 필링제가 좀 강하다, 웨딩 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그 임신분들, 임산부들, 이런 분들 좀 마일드한 그냥 필링을 좀 하고 싶다 할 때 필링제하고 좀 아이엔이하고 중화시켜서 섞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입안이 헐었을 때, 입안에 데미지를 입었을 때 솜에 아이앤이 묻혀가지고 저녁 때 그랬으면 이제 꾹 다물고 있으면은, 입안을 다물고 있으면 그 다음날 아침에 싹 납니다. 그 다음에 생식기, 기저귀, 발진, 네, 중독성이 없기 때문에 애들 써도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제 애기들 둘 있는데요. 다 이걸로 컸어요. 그 다음에 뭐 화상, 네, 이런 것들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자, 하루 이틀 쓰시다가 그만두시지 말고요. 한 병 사셔가지고 꾸준히 써보세요. 정말 놀랄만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